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숲을 건강하게 오래도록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식물의 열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물의 열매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저요. 승희.
꽃이 피는 식물에서 만들어져요.
그다음?
꽃가루 받이를 해서 수정이 되어야 해요.
영화는?
꽃가루 받이는 여러 방법이 있는데 바람, 동물, 물 등이 있어요.
열매가 잘 만들어지려면 날씨가 뒷받침되어야 하지요.
참 좋은 답변입니다. 역시 그린 레인저라서 관심이 참 많네요. 그럼 잘 익은 열매들은 번식을 위해 어떻게 이동을 할까요?
지난 추석 때 가족들과 산소에 다녀왔는데 그때 숲길을 많이 걸었어요. 산에서 내려와서 바지를 보니 여러 가지 풀씨들이 붙어 있었어요. 떼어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그 씨들이 저 때문에 다른 장소로 이동하지 않았을까요?
그 다음 모르니?
수락산에 올라가면 등산로 주변에 감나무나 복숭아 나무들이 보이는데 아마도 사람들이 과육을 먹고 씨를 버려서 그곳에 싹이 터 나무가 되었으리라 믿어요.
그래, 우리가 가는 수락산 관찰로에 보면 일본 목련 같은 새가 응가를 해서 싹이 튀어나왔을 거야.
민주?
봄에 보면 민들레, 버드나무 종류는 바람을 타고 많이 날아다니지.
요즘에는 쓴박이나 붉은 소나무 같은 것도 하얗게 털을 가지고 바람에 씨가 날리더라.
박주가리 씨앗 날리기도 참 재밌지. 단풍나무 씨앗 날리기도 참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예원이.
책에서 보니 야자열매는 바다에 둥둥 떠다니다가 적당한 장소를 만나게 되면 그곳에서 싹을 틔어 커다란 나무가 된다고 했어요.
지난 여름방학 때 손톱에 물을 들이는 봉숭아 열매를 만졌더니 어떤 것은 비틀어지면서 툭 하고 씨앗이 멀리 나갔어요.
참, 식물들의 씨앗의 여행은 참 다양하지요. 이번에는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퍼져나가는 열매를 가지고 놀이를 재미있게 시작을 해볼 것입니다.
네.
자, 지금부터 자기 손에 열매를 하나씩 쥐었지요.
네.
자, 내 손으로 나한테 주어진 열매를 한번 손으로 촉감으로 충분히 한번 느껴보세요.
절대로 봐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다른 친구 건 보면 안 되고 충분히 손으로 느껴봅니다. 어떤 특징이 있는 열매인지, 감촉은 어떤지 충분히 느껴보았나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깥에 있는 친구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동 시작. 한 칸 갔으면 거기서 서서 서로 손으로
보지 말고. 보지 말고 그냥 만져만 서로 만져봅니다.
만져봐서
서로 확인해 보세요. 됐으면 다시 또 넘어가세요. 또 확인됐으면 또 서로 똑같이 맞았다.
확인됐으면 넘어가세요.
그 사람하고 맞았으면 보면 됩니다.
자, 다 맞았으면 저쪽에 보조선생님한테 한번 가보세요.
맞은 사람만 오세요.
자기 짝이다 생각하면 그 친구하고 같이 가세요.
아, 여기도 맞았습니다. 여기도 맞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놀이에서 썼던 열매들은 어떤 것이 있나 이름을 한번 알아볼까요? 자, 소나무 누가 나볼까?
저요.
소나무. 그 다음
살구나무 어떤 걸까?
복숭아나 가래 겉에 아주 과육이 있는데 그 과육 속에 우리 먹다 보면 아주 이렇게 단단하고 큰 열매들이 들어있어요. 그럼 다른 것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 한번 얘기해 보세요. 태연이.
밤나무는 찌르는 가시가 방송이가 있고요. 그 속에 씨앗이 밤이 들어있습니다. 밤도 겉은 단단한 껍질로 쌓여 있고요. 그 속을 보면 넓은 무늬가 쌓여 있어요. 씨앗이 단단하게 몇 겹을 보호하는 장치를 한 것 같아요.
산사나무 열매는 빨갛게 생긴 게 먹음직스럽게 생겼고 겨울철에 새들이 배변으로 씨앗을 퍼뜨리는 것 같아요.
이 열매들 특징을 참 잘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모든 나누어준 활동지에 그 우리 식물의 열매를 한번 분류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자, 저쪽으로 가죠. 자, 이제 정리가 끝났으니 이 열매들의 특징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과육이 있는 열매로는 우리가 즐겨 먹는 사과하고 배하고 포도, 복숭아, 살구, 감 등이 있죠.
꼬투리가 있는 열매가 있는 식물은 콩과 식물로 콩, 팥 등이 있고 봉숭아, 괭이밥, 참깨, 제비꽃, 나팔꽃 등도 있어요.
네, 그다음 승희는?
털이나 날개가 있는 열매로는 민들레, 단풍나무, 소나무, 버드나무, 억새, 망초, 씀바귀 등이 있어요.
바늘, 갈고리, 끈끈이가 있는 열매로는 도깨비 바늘, 가마싸리, 도둑놈의 갈고리, 진눈팔이 있어요. 공기주머니가 있는 열매는 연꽃, 수련, 야자나무 등이 있어요.
껍질이 딱딱한 열매로는 잣, 포도, 가래, 은행 등이 있어요.
열매의 특징의 이야기 참 잘해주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 열매들이 어떻게 해서 이동을 하는지 한번 발표를 해볼 수 있을까요?
열매가 동물에 먹혀서 퍼지는 씨로는 딸기, 토마토, 참외, 수박, 포도 등이 있어요.
우리가 즐겨 먹는 사과, 배, 감 등도 있지요.
그뿐만이 아니라 숲속에 들어가면 많은 종류가 있는데 맛 좋은 머루, 다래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동물이 먹고는 배설한 변을 통해서 이곳저곳으로 다닙니다.
꼬투리가 터져서 퍼지는 씨도 있는데 그것들 중에서는 콩, 팥, 그리고 봉숭아, 참깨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꼬투리가 마르거나 건드리면 껍질이 비틀어지면서 터져나가요.
바람에 날려 퍼지는 것들도 있는데 민들레, 버드나무, 소나무 이런 것 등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발표를 들으니 우리 모두 열매 박사들인 것 같아요. 열매나 씨는 사람들의 생활에도 밀접한 관계가 있답니다. 씨와 열매가 우리 생활에 이용되는 예를 누가 말해볼까요?
식생활에 사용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주식으로 먹는 밥이나 빵, 반찬이나 조미료 등에 이용되는 벼, 보리, 팥, 콩, 밀, 옥수수, 고추, 오이, 가지 등이 있어요.
간식으로 이용되는 예가 있는데 사과나 배 그리고 복숭아, 그리고 수박 이런 것들이 있지요.
그리고 또 두부 메주는 통으로 만들어요.
과자, 과일, 음료로 이용되는 벼, 밀, 콩, 옥수수, 사과, 토마토, 오렌지 등도 있어요.
목화, 많은 옷을 헤이는 일에도 쓰입니다. 약으로 쓰는 주목, 비자나무, 대추, 잣나무, 은행, 살구, 결명자 등도 있어요.
특징을 이용해서 우리 생활에 응용한 예로 낙하산은 민들레 씨가 퍼지는 방식에서 응용했대요.
헬리콥터 프로펠러는 단풍나무 씨가 퍼지는 방법과 비슷하지요.
찍찍이는 우엉씨의 생김새에서 응용했는데 우리들의 옷, 신발, 지갑은 물론 우주복 등에도 쓰입니다.
자, 그럼 오늘 활동을 통해서 새롭게 알게 된 점이나 재미있었던 점을 우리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먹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에 열매가 다양하게 쓰인다는 것을 알았어요. 저도 열매 짝짓기 놀이가 재밌었어요.
은수는?
열매의 모양이나 번식하는 방법이 다양하다는 것을 새롭게 알았고 숲속에서 공부하는 것 자체가 참 좋았어요.
여러 가지 씨와 열매를 관찰하는 방법을 알고 꽃이 변해가는 과정에서 열매가 생기기까지 격려와 수고가 있었기에 좋은 열매와 씨를 맺을 수 있는 식물들이 대단한 걸 알았고 저 역시 짝짝이 놀이가 제일 재밌었어요.
오늘은 열매놀이를 통해서 여러 가지 씨앗들을 관찰하고 이 씨앗이 어떻게 생기는지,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 또 씨들의 특징을 살펴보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번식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도 알아보았지요. 이들은 모두 숲에서 나오는 소중한 자원들이지요. 우리 모두 이렇게 소중한 자원인 열매에 대해 관심을 갖고 숲을 사랑하는 그린 레인저가 되기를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